지린아, 지린아. 혹시 동창행의 뜻이 뭔지 알아?
동탄제자들교회, 창대교회, 행복을 전하는 교회의 줄임말로 우리 세 교회의 연합을 뜻하는 말이지.
오.
수빈아, 이번 동창회는 어디 교회에서 진행하나요? 하나, 둘, 셋!
행복을 전하는 교회? 동창 예배 때 가장 기대되는 순간이 있나요?
찬양이요.
안녕하세요. 이전 동창회 때 기억나는 찬양 한 소절 부탁드립니다.
우린 주를 만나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네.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거라고.
동창행을 통해 내가 얻은 귀한 것이 있다면?
제자들교회 그리고 이번에 창대교회랑 같이 찬양팀 하잖아요. 특히 그 베이스 치는 친구가 너무 매력적이더라고요. 그래서 좋은 동역자를 얻을 수 있었던 게 가장 큰 귀한 것 아닐까라고 한번 생각해봤습니다.
진우야, 이번 동창행 예배 때 준비하고 있는 게 있다면?
베이스 사역하고 있습니다.
수아야!
네, 지금까지 동창행 예배 중 먹었던 가장 생각나는 음식은? 모두가 동의할 것 같은데 떡볶이. 저기요, 저기요. 이번 동창행 예배 때 모르는 청년 5명에게 말 걸기 vs 본인 교회에서 찬양인도 한번 해보기.
모르는 청년에게 청년 5명에게 말 걸기.
이유는요?
그게 더 쉬울 것 같아서.
감사합니다. <laughs> 세례 요한처럼 메뚜기랑 꿀만 먹기 vs 요나처럼 물고기 뱃속에 3일 동안 있기.
저는 요나처럼 물고기 뱃속에 3일.
이유는요?
메뚜기는 못 먹겠어요.
감사합니다.
동창 예배 중 가장 생각나는 장면은?
행복한 초점?
동창행 삼행시 동!
동창회 예배는
창!
창대교회가 아닌
행!
행복을 전하는 교회에서 4시에 시작됩니다. <laughs> 이번 동창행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앞에 어떤 기도 제목이 있나요?
우리의 마음이 하나로 모여 함께 하나님께 나아가길.
오. 동창행 예배를 하고 나서 우리 교회의 영향력이 간 부분은 어떤 부분인가요?
네, 청년들이 하나님에 대한 갈망이 더 강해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희가 혼자가 아니라 이렇게 여러 함께하는 동역자들이 있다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된 것 같아요.
세 분의 목사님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목사님이 있다면 이유도? 저는 창대교회 박현우 목사님인데 배우자 기도를 하라는 마음을 주셨어요. 저희가 추석까지 사면서 청년들이 다 같이 배우자 기도를 했었던 기억이 좀 납니다.
당신에게 예배란 무엇입니까?
세상을 살아가면서 나의 시선이 어두워졌던 것들이 이제 걷어지고 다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.
나의 하나님은 땡땡 하나님이다.
나의 하나님은 나의 행복이다. 하나님은 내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항상 나의 행복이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.
감사합니다. 저기요. 그 계신 김에 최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경험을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?
네.
언제 느끼셨나요?
힘들 때 마음이 깨끗해져요.
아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고난이 찾아올 때 믿음을 잃지 않기 위해 어떤 마음을 붙잡으려고 노력하나요?
실패하고 좌절해도 항상 곁에 서서 응원해주시고 저에게 힘주시는 주님을 생각하며 버티는 편입니다.
동창행!
파이팅!